여러분 드라마 많이 보세요? <laughs> 최근에 최고 시청률 십팔 퍼센트 찍은 이태원 클라스에 대해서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이태원 클라스는 박서준 씨, 김다미 씨, 권나라 씨 주인공으로 해서 이제 십육 부작으로 방영이 됐었는데요. 어, 드라마 내용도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오에스티 돌덩이도 너무나 심금을 울리는 <laughs> 그런 노래여서 제가 뭐 여러 번 듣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재테크 하신다고 너무 골머리 삭히지 마시고요. 드라마도 보시고 오에스티도 좀 들으시면서 좀 힐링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태원 클라쓰 내용은 어떠냐면요. 뭐 제가 스포일러를 할 생각은 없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장가라고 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프랜차이즈 기업을 이끌고 있는 장대희라는 사람과 우리 박서준 씨가 맡았던 박새로이라고 하는 역이 이제 좀 충돌합니다. 그래서 뭐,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는데 어쨌든 주인공을 괴롭히는 역으로 장대희 회장이 나와요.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계속, 어, 박새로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 작은 포차, 어, 단밤을 계속 방해를 하죠. 단밤이 입점해 있는 건물을 장대희 회장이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어, 박서준 씨가 그러죠. 어, 새로 건물주가 바뀌신 분한테 인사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laughs> 라고 하니까 장대희 회장이 첫 마디가 음, 날쌔 <laughs> 라고 얘기할 때 약간 소름이 쫙 끼치면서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쫓겨납니다. 그리고 드라마상에서는 경리단에 작은, 어, 건물을 매입을 하고 단밤을 옮겨요. 그리고 제가 이태원 클라스를 계속 보면서 아, 저도 빌딩 중개를 하다 보니까 이태원 상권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거든요. 유동 인구의 증가도 그렇고 가게가 계속 늘어나면서 옆에 경리단길이라든가 해방촌 뭐 이런 지역으로 상권이 확장되는 것도 제가 계속 보면서 뭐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 상권인데, 여기서 드라마상에서는 경리단길로 갔다가 나오지만 실제로는 그 단밤이 촬영된 장소가 해방촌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촬영 장소로 사용이 됐던 건물의 건물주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나싱베르로 유명한 가수 정엽 씨입니다. 정엽 씨의 재테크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드라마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드라마 얘기는 여기서 끝!
정엽 씨는 이천십오 년도에 낡은 삼 층짜리 주택을 매입을 합니다. 땅이 이십오 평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지 한 평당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어, 보통 사람 같으면은 그 해방촌에 그 높은 오르막 올라가가지고 좁은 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작은 건물을 잘 매입을 안 하셨을 거예요. 그때는 이태원 상권이 계속 확장이 되면서 경리단에서 도로를 건너와서 해방촌까지 상권이 확장됐기 때문에 아, 여기는 상권이 더 커질 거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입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매입하고 난 다음에 그냥 임대로 받는 건물주가 아니라 자기가 거기서 루프탑 카페를 운영을 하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정엽 씨는 <laughs> 다 계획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엽 씨는 현금 사억을 투입을 하시고요. 대출을 사억을 받아서 팔억에 매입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취득세도 납부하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가 운영하려고 하는 카페를 또 하기 위해서 리모델링 및 가게 인테리어를 합니다. 거기서도 한 이, 삼억 정도가 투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정엽 씨가 투입된 자금은 약 한 십이억 정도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한 사 년, 오 년 정도를 열심히 루프탑 카페를 운영합니다. 물론 뭐 해방촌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은 경사가 높다 보니까 건물 후면 쪽으로 남산이 보이고 명동 쪽, 뭐 도심 쪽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망이 너무 좋아요. 예, 다 밑을 내려다보는 그런 루프탑 카페가 됐던 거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에서도 유명한 가게로 이제 소문이 쫙 퍼지면서 정엽 씨는 가게 운영 수익도 많이 챙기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이천십구 년도에 그 건물을 이십이억에 파십니다.
와우.
뭐 한 삼십 대에 자산가가 매입을 하셨는데, 그리고 지금도 계속 카페를 운영하고 계세요, 정엽 씨가. 그 장소를 이태원 클라스의 단밤이 촬영 장소로 사용했던 거죠. 상권이 커지려고 하면은 주거지역에서 하나씩 주택이 상가로 용도 변경이 됩니다. 지금 해방촌 같은 경우가 그렇게 용도 변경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단계가 되다 보니 지금은 거기서 약간 상승률이 조금 주춤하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계속 조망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보된 지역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해방촌은 계속 투자 지역으로 관심을 좀 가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정엽 씨는 자기가 투입한 자금 대비해서 십억 이상의 양도 차익을 보신 거죠. 양도세를 납부하시더라도 칠억에서 팔억 정도는 잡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정엽 씨처럼 상권이 처음 만들어진 초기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상권이 형성되고 난 다음에 양도 차익 보시는 그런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너무 돈 번다고 돈 버는 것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런 재미난 드라마도 보시고, 그리고 심금을 울리는 오에스티 또는 뭐 이런 노래도 들으시면서 뭐 힐링하시면서 재테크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까 게 낫지?
네.
<laughs> 그만하자. <laughs>